안녕하세요. 임장의왕 앨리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용인시에 삼성전자가 여기에 300조 원을 투자한다 라고 발표를 하면서 최대 수혜 지역인 동탄 신도시에 분양을 해서 인기리에 완판을 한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투자자들은 정말 빠른 게요. 이 300조 투자한다는 발표가 나자마자 아, 그러면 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랑 가장 가까운 남사읍에 있는 아파트, 돈 되는 아파트 뭐가 있을까 찾아서 달려간 곳이 바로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죠. 1단지부터 6단지까지 있는데 18년도에 입주한 총 6,800세대가 있어요. 이 안에는 정말 그들만의 리그가 형성돼 있어서 초중고가 있고 도서관도 있고 상권도 되게 발달돼 있고요. 이 안에 뭐 스타벅스도 있을 정도로 굳이 밖에까지 나가도 되지 않을 정말 잘 돼 있단 말이지. 이 안에 그들만의 세계로 아늑하게 살고 있던 이 도시가 삼성전자 300조 투자 발표가 나기 전에는 3억 중반 정도, 3억 4천, 5천 정도에 거래되고 있었는데 이날 발표가 나고 하루 만에 1억이 올랐죠. 1억이 올라서 4억 5천. 지금 5억까지도 지금 물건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당일날 배액 배상이 나오고 계약 취소가 엄청나게 나와서 엄청난 이슈가 된 한숨시티가 금숲시티가 됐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요. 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가장 큰 호재로 작용한 도시가 바로 동탄 2 신도시입니다. 동탄 2 신도시는 이 남사읍과 경계선을 두고 있지요. 그래서 최근 이 동탄 2 신도시에 신동이라는 그 새로운 택지지구에 엄청난 그 새 아파트들 분양을 하고 있어요. 다 100% 분양 완료가 됐고, 요번에 동탄 신도시 금강 펜테리움 6차 센트럴파크 이 아이가 분양을 하면서 경쟁률이 어마어마하게 높았지요. 최고 경쟁률 65대 1, 110 타입이죠. 1순위 평균 경쟁률이 9.27대 1, 전 타입 1순위가 마감됐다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이 아파트가 인기가 많았나 제가 이제 현장에 다녀왔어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동탄 신도시 금강 펜테리움 6차 센트럴파크 공사 현장인데요. 지금 현재 여기는 동탄 디루체와 호반 서밋만 입주해 있는 상황이고, 신동초등학교는 이제 개교를 해서 아이들이 여기 지금 다니고 있고요. 길 건너에 제일풍경채 퍼스티어 작업하고 있고, 여기 그 가기 전에는 엄청난 큰 물류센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 뭐 쿠팡이라든지 대한통운, 지마켓, 옥션 등 엄청나게 큰 그 물류창고를 지나서 바로 이 센트리움 6차 이제 센트럴파크가 있었고요. 이 안쪽에서 안으로 쭉 더 들어가면 이편한세상 동탄파크 아너스가 요번에 분양을 했는데 24년 12월 입주 800세대인데 얘가 39평이 분양가가 5억 9천 정도 하면서 악성 미분양이 난 상황이에요. 이 금강 센트리움 6차 센트럴파크는 완판을 했고 65대 1이라는 엄청난 최고 경쟁률로 완판을 했고, 이편한세상 동탄파크 아너스는 왜 이렇게 악성 미분양이 났나 보면 이제 분양 가격이 펜테리움 6차는 채 5억도 안 되는 착한 분양가고, 이 이편한세상 동탄파크 아너스는 99제곱미터가 6억에 가까운 생각보다 꽤 비싼, 기존에 분양한 동탄 파크리스나 제일풍경채 대비 분양가격이 조금 높다. 그리고 아무래도 위치도 조금 안쪽에 있다 보니까 이번에 미분양이 많이 났는데, 이 펜테리움 6차 센트럴파크는 분양가가 싸다. 그리고 지금은 허허벌판이고 아무것도 없는 건 맞지만 우리가 이 새로운 택지지구는 장화 신고 들어갔다가 구두 신고 나온다라는 얘기가 있듯이 지금은 아무것도 없을 때는 지금 좀 힘들지만 모든 게 다 완성이 됐을 때는 지금의 가격보다는 훨씬 높은 가격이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일단은 싸다. 싸니까 내가 가서 실거주하면서 몸빵이라고 하죠. 버티면 충분히 안전 마진이, 지금 동탄 신도시 우포항 같은 경우에는 12억 형성돼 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시범단지 밖으로는 7억 8억 정도 형성이 돼 있고, 목동의 힐스테이트 동탄도 7억이 넘는 상황이고, 뭐 여기 남동탄의 동탄 호수공원도 지금 부영 단지들도 8억 9억을 형성하고 있는 이 상황에 지금 이 동탄 신동의 채 5억이 안 되는 이 분양 가격은 정말 싸다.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입주가 26년 2월, 아직 지금 23년이니까 4, 5, 6. 적어도 3년이라는 시간을 벌 수 있는 투자가 아닌가. 그래서 충분히 당첨이 되신 분들은 정말 쾌재를 불려도 될 정도로 효자 아파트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상대적으로 이편한세상 동탄파크 아너스는 당장 내년 12월, 24년 12월에 들어올 예정으로 지금 분양을 했고 39평 분양가가 5억 9천으로 분양가가 되게 높죠. 그래서 이 고분양가로 지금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에 두 개를 비교해서 본다면 아무래도 무조건 싸게 싸게 들어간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안전마진이 훨씬 더 많을 것이고, 이건 좀 39평이긴 하지만 위치도 파크 아너스보다는 펜테리움 6차가 위치도 훨씬 더 이 길 대로변을 끼고 있고 이 길을 쭉 나가면 바로 우리 제2 외곽순환 탈 수도 있고 남서부로 밑으로 해서 갈 수도 있고 바로 화성 동탄 물류단지 직주근접, 그 다음 길 건너 바로 신동초가 있고 중심상업지역이 바로 앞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금강펜테리움 6차 센트럴파크는 뭐 제가 봤을 땐 예당까지 가지도 않고 전부 다 계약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수도권 지역분석 수업 정규 5주 과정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지금 서울은 바닥을 찍고 계속해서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반등을 하고 있어요. 송파 리센츠가 23억을 이상을 찍어서 거래가 실제로 됐다고 이제 들었는데 이 여파가 경기도 수도권으로 갈 것은 불보듯 뻔하기 때문에 그동안 좋은 입지를 갖고 있고 호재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눌러져 있었던 이 경기도 지역들도 따뜻한 온기가 전해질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번 기회에 경기도를 공부해서 내가 서울에 내 집 마련 못 하시는 분들, 나는 경기도 똘똘한 지역에 내 집 마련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 앨리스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게 아니라 나는 점점점 가난해집니다. 내가 밟은 지역이 돈이 되고 공부는 이 두려움을 이겨요. 긍정의 힘으로 나를 변화시켜서 저와 함께 공부하고 네트워킹하고 실행하면서 부동산 투자로 진짜 인생이 시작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